국산 명품 무기인 K9 자주포가 호주에 수출된다. 터키, 폴란드, 인도, 핀란드 등에 이어 일곱 번째다. 세계적인 강대국인 호주에서 대규모 수출 계약을 따내며 한국산 무기의 우수성을 입증했다는 평가가 나온다. 호주 정부는 3일 K9 자주포를 육군 현대화 프로젝트 중 하나인 랜드 8116 자주포 획득 사업의 단독 우선 공급자로 선정했다고 밝혔다. K9 제작사인 일화디펜스는 호주 법인을 주축으로 호주 정부와 제안서 평가와 가격 협상 등을 진행한 후 양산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다. 1차로 K9 자주포 30문과 KC 탄약 운반 장갑차 15대를 납품한다. 호주 정부는 이번 사업에 총 1조 원가량의 예산을 편성했다. 적극적인 현지화로 호주 시장 공략. 제트기의 복음. 그때 우리들은 그걸 호주기라 불렀지. 오스트레일리아 산 이라던가. 신동엽의 시금광의 끝자락이다. 6.25 때 우리 상공에 등장한 제트기는 호주기로 불렸다. 이승만 대통령 부인 프란체스카 여사의 고국인 호주에서 특별히 우리 상공에 파견했다는 이유에서다. 프란체스카 여사는 유럽 오스트리아 태생이지만 오스트레일리아로 잘못 알려져 호주기란 이름이 붙게 됐다. 70년 전 국군의 희망이었던 그 호주의 한국군의 주력인 K9 자주포가 수출된다. 한화디펜스는 호주 사업 도전 10년 만에 K9 수출에 성공했다. 지난 2010년에도 경쟁 입찰을 뚫고 호주 육군 자주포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
하지만 호주 정부의 예산 문제로 2012년 최종 계약이 취소됐다. 호주는 이후 자주포 대신 저렴한 견인포를 도입했다가 한계를 느끼고 다시 한화를 찾아 계약을 타진했다. 한화의 적극적인 현지화 노력도 호주 정부의 마음을 움직였다. 한화는 멜버른에서 1시간 거리인 빅토리아주 질롱시에 K9 현지 생산 시설을 구축할 예정이다. 안병철 호주 유럽 사업부 상무는 이곳에서 현지 중소업체들과 계약을 맺고 인력 교육 정비 보수 등 사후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K9 자주포는 일화 디펜스와 국방과학연구소 가 1998년 국내 기술로 독자 개발했다. 현재 한국군이 1,300여 문을 운영하고 있으며 세계 곳곳에 수출되고 있다. 2001년 터키에 280여 대 첫 수출된 이후 폴란드, 인도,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에 수출됐다. 한화는 노르웨이와 24대 추가 수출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북유럽부터 호주 대륙까지 전 세계 곳곳을 한국산 자주포가 지키고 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2000년에서 2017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K9 자주포가 48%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다. 연평도 포격전에서 실전 능력 검증 세계 곳곳에서 K9을 원하는 까닭은 뛰어난 성능 때문이다. 155mm 52 구경 장포탑을 탑재한 K9는 자동화된 사격 통제 장비, 포탄이 송과 장전 장치를 탑재해 사격 명령을 접수한 지 30초 이내에
Hả? Ở đâu vậy? Thôi vào uống đi.
탄을 발사할 수 있으며
Để tôi ra vô nha.
15초 이내에 최대 3발 3분 동안 연속 18발을 사격할 수 있어 초기에 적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K9의 실전 능력은 2010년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 때 검증됐다.
Ừ. Thu âm âm gió.
당시 K9은 기습을 당한 상황에서도 곧바로 대응 사격을 실시해 북한 진지를 초토화시켰다.
Cho coi này. Tôi đang thu âm cái âm gió vào đây.
불이 붙은 채 반격에 나선 K9의 사진은 전 세계 언론에 등장해 유명해졌다.
Có gì? Tôi đang nghiên cứu cái này, tôi cần cái âm gió. Bạn hiểu gì đâu. Cái này công nghệ, công nghệ bạn hiểu gì không?
방산업계 관계자는 무기 수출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 요소 중 하나가 실전 경험이라고 말했다.
Liên quan tới công nghệ.
한국군이 현재 1000대 넘게 운용 중이라는 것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만큼 중고 자주포와 많은 부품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유지 보수 면에서 유리하다. 한국방위사업청과 일화디펜스가 꾸준히 성능 개선 모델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업그레이드도 기대할 수 있다. 현재 세계 시장에서 K9의 경쟁자는 독일 PZ 더천, 영국 에즈 90 브레이브하트, 러시아 MST 에즈 등이 꼽힌다. K9은 성능면에서 영국과 러시아 자주포를 압도한다. 세계 최강으로 평가받는 독일의 PZH-2000은 대당 가격이 130억 원에 달해 K9의 2배가 넘는다. K9보다 무거워 항공수송도 어렵다. 국가 간 전면전보다 해외 파병의 중점을 두는 국가들이 선택하기 어렵다. K10 탄약 운반 장갑차는 K9의 성능을 더욱 끌어올려주는 옵션이다. K9의 후방에서 자동으로 탄약을 공급한다.
Cường nha. Lỡ mà mai bị gì là Cường chở mai về chứ không phải còn ai hết.
한 번에 104발의 포탄을 적재할 수 있으며 신속한 자동 탄약 공급으로 K9 자주포의 작전 능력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한다. 호주는 노르웨이에 이어 K10을 도입한 두 번째 국가다. 세계적으로 자주포의 수요는 더욱 늘어나는 추세다.
영국도 K-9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자주포는 전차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공격보다는 방어에 초점을 둔 무기다. 냉병기로 치면 전차는 돌격병, 자주포는 궁병이라 할 수 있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자주포는 도입해 도전차보다 주변국을 덜 자극한다 며 전쟁 억지력을 높이려는 국가들을 중심으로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다. 한화 디펜스는 5조 원이 걸린 호주 육군의 미래 궤도 형장갑차 도입 사업에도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와 함께 최종 후보에 올라있다. 이성수 일화 디펜스 사장은 호주는 파이브 아이즈의 일원으로 영향력이 큰 국가라며 선진국의 까다로운 심사를 뚫어내면서 한국 무기의 수출 길도 더욱 넓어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이 대한민국 포병의 자존심 K9 썬더 자주포 1개요. 1980년대 후반 육군은 장사거리 사격 지원 능력과 북한군 물량적
Cường nha. Lỡ mà mai bị gì là Cường chở mai về chứ không phải còn ai nữa.
열세를 압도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과 구름 지역에서 의 효과적인 사격 지원 능력을 갖춘 21세기 전장 상황에 부합되는 신형의 155mm 자주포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1987년에 국방과학연구소는 K-55 자주포 성능 개량을 추진했습니다만 88년 말 육군본부 전투발전심의회의에서 볼 채택이나 다름없는 유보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원들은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신형 155mm 자주포 개발 의지를 불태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K-55 자주포 성능 개량 유보가 오히려 득이 된 상태입니다. K-55 자주포 성능 개량형과 K-9 신형 자주포 어떤 것이 더욱 좋을까요? 당시 1987년 미국, 영국, 독일, 이탈리아는 155mm 52 구경장이 사거리 40km이라는 이상한 한도 협정을 장류포에 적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냉전 때 리더와 미군의 규격 통일화를 위해서 맺은 협정이지만 비슷한 시기에 개발하기로 한 K9 자주포 작전 요구 성능의 기준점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락 세 가지가 있는데 각각 살펴보면 대포병 사격을 피하기 위해 사격 후 빠른 진지 변환을 위해서 기존의 스페이드를 땅에 박던 K-55 자주포와 다르게 유기압 현수 장치 바뀝니다. 이는 초탄 발사 속도의 증대와도 관련이 있는데 유기압 현수 장치 채용으로 사격 후 그냥 움직이면 끝입니다. 15초 4로 세발 사격을 위해서 기존 K-55 자주포와 같은 수동 장전으로는 도저히 답이 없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 장전 방식을 사용합니다. 선진국들끼리 맺어진 탄도 협정 때문에 사거리 40km 달성은 ROC 중 가장 중요했으며 가장 달성하기 어려웠습니다. 40km 사거리를 달성하기 위해서 155mm 52 구경 장보신을 채택합니다. 155mm 52 구경 장보신 채택은 신형 자주포 성능을 세계 수준 달성은 물론 국제탄도 협정 적용으로 수출까지 염두한 것입니다. 이외에도 관성 항법 장치 적용, 사격 통제 장치 자동화로 30초 사주탄 발사 톤당 20마력 이상 기동력과 생존력 향상, 국내 독자 개발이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삼성테크윈은 KH-179 견인포의 독자 개발을 통해 축적된 탄약 무장 기술과 K-55 자주포 라이센스 생산을 통해 축적된 차량 분야 기술을 기반으로 1989년 7월부터 신형의 자주포 개발에 착수하여 1994년 시 제차를 완성 XK9이란 명칭을 부여했습니다.
Thiệt mà cái đó tướng ông làm mất tướng không.
또 1996년 10월부터 1997년 8월까지 실용 시제차를 제작, 1997년 내내 기술 및 운용 시험을 실시합니다. 이들 실용시 제차에 대하여 선행기술 및 운용 시험 평가 결과를 분석한 끝에 많은 부분이 설계 보완되었습니다. XK9의 첫 번째 양산 차량은 1999년 말 완성되어 K9이란 정식 명칭을 부여받게 됩니다.
Làm gì?
개발 과정을 더욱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국방일보에서 연재되었던 철모에서 2사이까지 국산 무기 개발 비화 155mm K9 자주포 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K9 자주포의 공격력 155mm 52구경 장곡사포. 크고 아름다운 8m 포신을 자랑하는 155mm 52구경 장곡사포는 공중 목표를 제외하고 모든 표적에 대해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국방부에서 155mm 지능탄 개발에서 공중 목표 대응한다고 하는데 해안 표적에 대한 직사 시험으로 인해서 직사 능력과 함선 타격 능력도 검증받았습니다. 즉 유사시 해안포 역할이 가능하며 해상 목표에 대한 사격도 이미 평가를 끝난 상태입니다. 표적도 데이터 링크로 획득해서 좌표만 화두면 그냥 쏘면 됩니다.
K9 자주포의 155mm 52 구경 장주포는 굽이 23m, 의약실과 제퇴기 및 재연기가 장치되어 있습니다. 대형의 슬롯형 제태기는 사격 시 주퇴 북자기에 전달되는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수행하며 폭풍 압력과 화염을 약화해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여 육안 관측에 의한 한지 가능성도 줄여주고 있습니다. 수직으로 슬라이딩되는 포미 메커니즘은 사격 이후 자동적으로 상방향으로 열려 추진가스를 배출합니다. 차체에 전달되는 충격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주퇴복자기는 두 개의 유압식 후퇴 브레이크와 내부 완충기와 공압식 현복 장치 등으로 구성됩니다. 차체 후부의 자동 장전 장치에 붙여진 고강성 의대차는 사격 C4 신이 좌우 움직임을 최소화해 주어 사격의 정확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정거리는 N107 표준, 고폭탄 사용 시 18km 랩히타, 사경우 5구역 1 착용의 단.